안녕하십니까. 그 옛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습니다. 매도 먼저 맞으랬다고. 아, 제가 지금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laughs> 먼저 그 이렇게 발표를 하게 해주신 그 정운선 사장님과 준비해 주신 다쏘 관계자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 발표시키는 걸 보면 잘할 때까지 쭉 해보라고 그렇게 <laughs> 아, 이해하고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먼저 제 소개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하는 뭐 이게 설명드리는 내용 중에 좀 이해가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저는 그 구십육 년도에 포스코의 그룹 공채로 그 포스코 에이엔씨라는 회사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십팔 년 차죠. 완전히 고인물이죠. 그리고 이제 제가 들어왔을 때 이제 막 아이엠에프가 생겼기 때문에 혹자들은 그 운이 좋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 오 년 동안은 토목 설계와 안전진단 업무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주로 이제 포항제철소에서 감리나 건설사업 관리 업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십일 년도 말에서 십사 년도까지는 인도네시아에 가서 일관제철소 건설공사에 참여를 했었습니다. 돌아와서는 기획실에서 알엠 업무도 한 뭐 이 년 정도 했었고요. 다시 포항제철소로 내려가서 뭐 팀, 그룹, 팀장 그룹장 맡다가 최근에는 저희 사장님께서 그 비아이엠 통합 조직하고 전사 디엑스 조직을 맡겨주셔가지고 디지털 사업 추진반이라는 걸 맡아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진이 참 잘 나왔죠. 그 먼저 저희 회사도 잠깐 소개시켜 드리고 가겠습니다. 그 저희 포스코 에이엔씨는 그 설립된 지 한 오십 년이 됐습니다. 포스코랑 거의 역사를 같이 하고 있고요. 그 친환경 인프라 부분의 열한 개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아, 예, 이걸 안, 안 넘겼군요. 이게 역시 헷갈리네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그 뒤에 본사는 뒤에 이제 보시는 송도에 그, 그 송, 포스코 송도타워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 사업 분야를 잠깐 말씀드리면 그 제철소를 계속 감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제철 플랜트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건축 설계도 하고 있고요. 건축 씨엠 쪽에도 일을 하고 있고, 최근에 뭐 삼성전자의 하이테크 쪽에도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최근 뭐 prefab라고 이제 최근에 건축이 조금 변하고 있죠. 제조업 쪽으로 그 modular라고 하는데 그 업도 좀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비아이엠 기반의 디지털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요 그림을 먼저 보여드려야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천십일 년도 위성사진입니다. 아까 제가 인도네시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요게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공사가 막 시작될 당시에 인도네시아 그 제철소의 사이트 위성사진입니다. 어, 위치는 자카르타에서 약 뭐 동쪽, 서쪽이죠. 서쪽으로 약 팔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찔레곤이라는 지역에 있었고요. 제가 처음에 갔을 때는 물소가 이렇게 풀을 뜯어 <laughs> 먹고 있었습니다. 진짜로 유수지라서 이렇게 되게 낮은 지역이었고, 거기에 이제 흙을 돋아가지고 부지 조성부터 시작을 했어야 됐습니다.
요게 이제 이천십사 년도에 그 실제로 이제 쇳물이 나오는 걸 보고 제가 돌아왔는데 요런 걸 만들어 놓고 온 거죠. 그래 뭐 현재는 삼백만 톤 규모의 일기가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 이 기 삼백만 톤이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투자비로는 현재 우리나라 현재 이제 환율로 환산을 한다면 사조 오천억 정도 그렇게 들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십삼 년도 올해 사진입니다. 오른쪽 밑으로 그 이거 하나 이제 뭐 더 생겼습니다. 이게 열연 공장인데요. 추가로 이런 게 생겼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다시 이제 본사 근무하다가 포항에 다시 내려가면서 이런 걱정을 했습니다. 다시 가라고 한다면 갈 수 있을까? 그때 제가 정말 고생을 했거든요. 해외에 나가서 이렇게 공사해 보신 분들 다 그런 경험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몸으로 때우죠, 많이. 그래서 이제 좀 시스템이, 그 시스템을 가지고 가면 좀 관리 인원이 좀 덜 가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가 좀 데이터를 활용한다면 꼭 경험자가 안 가도 저희가 일을 좀 그 노하우를 뭐 같이 공유해서 날리지를 공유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포항에 내려갔었습니다. 디지털화에 대해서는 저는 이렇게 저희 직원들한테 설명을 합니다. 제가 해마다 K땡땡이라는 그 건강검진 회사에서 그 건강검진을 받습니다. 근데 삼 년 전까지는 왼쪽과 같은 그 메일이 탁 날라왔습니다. 그래서 한글이나 워드로 파일을 열고 그 안에 이제 기록을 막 하죠. 그리고 서명을 해서 당일날 제출하거나 아니면 이메일로 이렇게 보내서 사전 문진 절차라는 걸 끝냅니다. 근데 이 년 전부터는 카톡으로 오죠. 대화창을 열고 이제 클릭 클릭 클릭하면, 그리고 닫으면 이제 사전 문진 절차가 끝나는 거죠. 자, 이게 저희가 착각하고 있는 게 디지털 파일을 저장했다고 그래서 어, 디지털 됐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전혀 아닌 거죠. 사실은 데이터가 내가 일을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축적이 돼야 되고, 그 축적된 데이터를 가지고 다시 부가가치를 생산할 수 있어야 뭐 그게 사실은 디지털화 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오른쪽 같이 하면은 오십 세 남성의 뭐 약간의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금방 찾아낼 수 있겠죠. 그런 통계 처리를 금방 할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이 사실은 디지털화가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건설산업은 다행히 이제 건설산업 종사자분들이 많이 안 계셔가지고 제가 조금 아는 척을 해도 되겠습니다만은, 건설산업은 그야말로 그 디지털화 수준이 어, 농업보다 못합니다. 그래서 어, 아니 농업을 비하하는 건 아니고요. 예, 예, 예. 건설업이 그만큼 되게 디지털화 정도가 낮다, 그, 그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역시 노동 집약적인 일을 아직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 오른쪽 그, 어, 이쪽으로 가야 되겠네요. 오른쪽 그림은 그 건설, 이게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디지털화를 하려고 그러면 자체 프로그램에 뭔가 이렇게 데이터가 축적되는 그런 시스템 프로그램을 좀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제 우리나라는 그 주로 이제 그 일군 회사라는 회사들만 이런 시스템을 자체 보유하고 있고, 다른 회사들은 그냥 현재도 엑셀에다 뭐, 뭐 이렇게 엑셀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그렇게 지금 우리나라의 건설업의 디지털화 수준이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포항에 내려갔을 때 어, 저희 그 상사분이 마침 그때가 포스코가 안전을 전담으로 하는 감리를 그 제도를 만들어서 이제 시행을 하고 있었고, 좀 선제적으로 그런 와중에 그 좀 어떻게 활성화 방안을 만들어 봐라. 그래서 이제 여러 제도적인 제안하고 더불어서 이런 앱을 하나 만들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게 이천십칠 년도인데 이게 결국 그 현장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모바일로 이렇게 현장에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안전을 전담으로 하는 감리들이 paperless로 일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아까 문진표의 차이라고 조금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 요거를 처음에 계획하고 이제 현장에서 막 이렇게 하는데 옆에서 이제 구-, 막 소리가 들리죠. 아, 지금도 잘하고 있는데 왜 두 번 일을 시키냐, 뭐 이런 얘기. 어, 누구나 이렇게 그 혁신을 좀 해보신 분들은 이게 정말 쉽지 않다, 이렇게 정착시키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안전감리 앱을 개발하기 시작한 게 저희 회사의 어찌 보면 디지털화의 시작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저희는 그 다쏘의 그 익스피리언스, 쓰리디 Experience 플랫폼을 십팔 년도에 도입을 해서 다쏘가 가지고 있는 그 쓰리디 예, 강점들을 활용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쏘의 에노비아 프로그램을 커스터마이징해서 스마트 씨엠 플랫폼이라는 것 개념을 정리를 하고 저희가 하는 업에 필요한 그런 어떤 플랫폼을 실제로 개발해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이제 그거와 더불어서 이제 품질 관리 앱, 이제 저희 씨엠이니까 건설사업관리자가 하는 품질, 뭐 안전, 뭐 이런 것들에 관련된 뭐 원가도, 원가도 마찬가지죠. 뭐 앱들을 만들어서 이제 붙여서 이제 일을 하기 시작한 거죠. 이게 이제 저희 회사가 그나마 이제 스텝별로 조금씩 조금씩 디지털화 전환을 하는 계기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쯤에 이제 포스코도 이제 뭔가 우리가 건설업을 이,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좀 스마트 컨스트럭션이라고 해서 좀 스마트하게 해보자, 그런 그 의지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포스코랑 같이 저희가 이제 쓰리디 모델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들을, 비아이엠이죠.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을 뭐 계획했습니다. 서로 같이. 그래서 쓰리디 모델링을 integration 한다거나 그걸 시뮬레이션 한다거나 그 포디, 이게 시간 타임 스케일이 들어간 가상 시공을 한다거나 그런 것들을 좀 해서 precon 빔이라고 정의를 했고요. 그다음에 시공 단계에서 우리가 시공을 관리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현장에서 지원하는 것들을 합쳐서 뭐 시공 비아이엠 이렇게 정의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쓰리디 모델이 있으니까 안전 관련해서 사전에 교육시킬 수 있는 시각화 어떤 컨텐츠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나중에 조업에서 정비 매뉴얼 같은 것들을 쓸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주는 일들을 할 수 있겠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업 정비 비아이엠이라고 정의를 해서 포스코랑 여기에 관련된 업무 지침과 대가 기준을 마련하였습니다. 이쪽이 조금 더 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아까 제가 설명드린 그 스마트 씨엠 플랫폼이라는 것의 어떤 컨셉입니다. 제가 요거 한 땀 한 땀 그린 그 제 작품입니다. 이제 어 가장 차이는 뭐냐면 여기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비아이엠이나 쓰리디 모델, 우리가 digital twin, virtual twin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 플랫폼 내에 존재하고 그게 초기 단계, 설계 단계부터 만들어져서 거기에 시간이 지나가면서 정보값들이 계속 추가돼서 이렇게 간다는 거죠. 건설업에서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피엠아이에스라고 해서요. 뭐 서울 도시공사 같은 뭐 그런 큰 공공기관에서는 자기들이 운영하는 그런 Project Information Management System이 있습니다. 차이는 뭐냐면 여기는 쓰리디 모델이 결합되어 있는 거죠. 그 여기 쓰리디 모델의 정보값들이 추가되면 이런 거죠. 그 쓰리디 모델이 마치 주소와 같은 역할을 해서 이 부재를 딱 잡아 빼면 거기에 품질 검측 기록과 히스토리, 뭐 물량 기록 이런 것들이 다 쭉쭉 딸려 나오겠죠. 그래서 쓰리디 모델은 주소와 같이 그런 것들을 부여해 줄 수가 있고요. 더더군다나 한 프로젝트를 이런 식으로 끝냈다. 유사한 프로젝트에 또 적용을 한다? 그때는 엄청 파워풀하겠죠. 모델도 있고 공정도 있고 정보값들이 다 있으니까. 그게 이제 건설업에서 잘 안 되는 거죠. 건설업은 조금 다르죠. 제조업과 일회성인 경우가 많잖아요. 뭐 그러다 보니 건설업이 이런 쪽에서 조금 뒤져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예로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어, 이거는 이제 포항의 육 기 코크스 신설공사에 저희가 실제로 어, 저희가 스마트 씨엠 플랫폼을 적용했던 사례입니다. 뭐 코크스가 뭔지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코크스를 한번 설명을 드리면, 코크스는 석탄을 건류해서 나온 탄소 덩어리입니다. 고로에 원료가 몇 가지 들어가는데 당연히 철광석 들어가겠죠. 그걸 소결광이라고 하고 코크스가 들어가고 기타 부산물들이 들어갑니다. 코크스는 그 때우면 탄소를 이렇게 열원이 되고 또 철에서 산소를 떼서 떼가는 그 환원제 역할을 합니다. 이런 코크스가 제철 공정에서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공장을 이렇게 짓게 됐는데요. 약 삼십 개월 걸리고 투자비가 전체 투자비가 한 일조 원 정도 들어가는 메가 프로젝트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아까 제가 precon BIM, 시공 비아이엠, 그다음에 그 조업정비 비아이엠으로 카테고리를 좀 분류를 했는데요. 그거 저희가 임의로 한 겁니다. 이건 또 뭐 회사마다 좀 다를 수 있고요. 먼저 precon BIM 단계에서 그러면 저희가 무엇을 했느냐? 당연히 쓰리디 모델링을 했겠죠. 이런 메가 프로젝트는 포스코가 이번에 발주한 패키지만으로 스물두 개입니다. 그러면 설비 공급사가 모델을 주는 경우도 있고 안 주는 경우도 있죠. 그러면 그 모델을 채워 넣는 일부터 시작을 해서 쓰리디 모델들을 준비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다쏘의 카티아도 쓰고 뭐 오토데스크도 쓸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모델이 준비되면 그걸 integration 하게 되죠. Integration 하는데 아, 굉장히 큰 프로젝트보다 보다 보니까 integration 하는데도 꽤 어렵죠. 좌표값들 다 맞춰서 integration 하면서 서로 이제 설비별, 발주 패키지별로 문제점들을 체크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류사항, 누락사항 뭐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서 두 번 시공 안 하게끔 이렇게 저희가 미리 사전에 조치를 하게 되죠. 어, 그리고 이제 쓰리디 시뮬레이션과 포디 가상 시공인데요. 쓰리디 시뮬레이션은 이게 어떤 방법론을 찾는 거고요. 저희 입장에서는 포디 가상 시공은 타임 스케일이 들어간 어떤 그 공정을 공정표를 만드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그림은 코크스 오븐 공사에서 제일 그 어려운 gas collecting main이라는 거를 설치한 그런 공사가 있는데요. 그거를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냐, 어떻게 해야 가능하냐, 위에 있는 크레인을 어떻게 쓰고 어디, 어디로 넣고 어떤 순서로 설치하고 이런 것들을 시뮬레이션해서 보여주는 그 동영상입니다. 지금 아까 들어간 게 buckstay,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게 이제 도어 프레임이라고 해서 이런 게 이제 설치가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도어가 설치가 된 후에 그다음에 위에 이제 그 건류를 하면 가스가 위로 올라가는데 그거를 포집하는 스탠드 파이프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 사람이 실제 스케일이니까 꽤 크죠. 이렇게 다 설치를 하고 나면 아까 이제 제일 어려운 그 위에 gas collecting main이라는 엄청나게 큰 파이프를 설치하게 됩니다. 이제 요게 이제 그 우리가 포디 쓰리디 시뮬레이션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오른쪽은 동영상은 이제 코크스에는 아까 석탄을 장입해서 건류하면 이제 밀어내야 되기도 하고 장입도 해야 되고 그걸 옮겨다가 냉각 설비로 움직여야 되는 그런 이동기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동기기들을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이제 어떤 순서대로 어떤 타임 스케일로 뭐 시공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동영상입니다. 본래는 간트 차트로 모델이 이렇게 연동돼서 이렇게 적층이 보이는데 여기서는 좀 편의상 어, 스텝 원, 스텝 투에서 기간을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아, 이제 구별이 좀 되시나요? 여전히 좀 그렇죠. 저도 그런데 그 명확하게는 쓰리디 시뮬레이션은 그 작업 절차서가 나오는 거고 포디 가상 시공은 공정표가 나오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precon 단계, 시공 전 단계는 저런 것들을 하고, 그다음에 시공 단계에서는 시공 비아이엠이라고 해서 현장에 그 big room, 비아이엠 룸을 하나 차립니다. 고성능 컴퓨터도 좀 갖다 놓고 그다음에 브이알 장비도 좀 갖다 놓고 해서 쓰리디로 이렇게 지원할 수 있는 것들을 지원하는데요. 당연히 모델이 좀 빠진 게 있으면 모델을 채워넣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모델의 revision을 관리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브이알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실제로 현장에서 문제점들을 해결해 주기도 하고, 해결을 돕죠. 도, 도와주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린 스마트 씨엠 플랫폼을 운영 관리하기도 합니다.
요게 이제 저희가 실제로 사용을 했던 그 다쏘 에노비아 기반의 어떤 대시보드 형태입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메인 모듈이 쓰리디 모델과 공정과 원가가 연결돼서 움직이는 그게 메인 모듈이고요. 그다음에 원가 관리를 별도로 해야 되니까 기성도 줘야 되니까 원가 관리 앱, 거기에 붙는 품질 관리 앱, 그다음에 안전 관리 앱, 아까 설명드렸던 이런 것들이 연동돼서 움직이게 됩니다. 요거 한번 핸드폰 꺼내서 찍어 보시겠습니까? 제가 그 좀 너무 심심하신 것 같아서 <laughs> 한번 이렇게 움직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왼편 찍으신 분 있고 오른편 찍으신 분 있으실 건데, 아 그리고 영어로 좀 준비할 걸 그랬습니다. 다음부터는 뭐 기회를 주신다면 영어로 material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왼편이 그 에스씨피를 소개하는 영상이고요. 오른편 혹시 찍으신 분? 오른편이 이제 골프존에 올해 칠월에 일월 시작 전에 잠깐 광고가 나왔던 건데요. 혹시 보셨습니까? 어, 진짜 보신 분 계십니까? 어, 어, 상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만약에 뭐 이렇게, 이렇게 없으면 저희가 한 오천만 원 날린 건데, 저희 회사가. 네. 하여튼, 하여튼 그 참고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이제 좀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비아이엠을 왜 하냐? 결국은 생산성 향상 때문에 합니다. 건설업에서도 쓰리디를 이용해서 뭔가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보통 비아이엠 업무는 초기에 에너지가 많이 들고 갈수록 생산성이 올라가게 되고요. 어, 세계 각국이 지금 이런 어떤 건설업에서 비아이엠을 확산시키기 위한 노력들을 이렇게 합니다. 영국도 하고 뭐 싱가포르도 하고, 그리고 우리나라도 지금 합니다. 정부가 이천이십이 년도 작년에 그 비아이엠 시행 지침 발주자, 설계자, 시공자 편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도 건설업에서 이런 쓰리디를 확산시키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근데 왜 건설업에서 잘 안 될까요? 우리나라 건설업의 특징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건설업 하면 가장 많이 떠오르시는 게 아파트 건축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주거 건축이 차지하는 비율이 어우, 굉장히 높습니다. 건축, 주거 삼십칠 퍼센트죠. 그러니까 우리는 매 그 아파트만 짓고 있는 거죠. 근데 아파트의 특징이 뭐냐면 그 시공까지 해서 개인한테 유지관리를 넘깁니다. 그죠? 유지관리 주체는 누가 되죠? 개인이죠. 그러니까 시공사 입장에서는 초기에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비아이엠을 활용을 잘 안 하겠죠. 그게 우리나라의 약간 문제인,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디서 좀 비아이엠을 좀 활용을 해야 되냐? 발주자가 유지관리까지 하는 쪽, 공공건축이나 인프라 쪽에서 현재도 그쪽이 좀 더 앞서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우리나라의 좀 비아이엠 활용 형태이고요.
아, 요거는 제가 smart factory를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 스케일을 좀 달리해서 그려봤습니다. 저희 보통 아까 그 보신 거는 그 시공 단계가 이만큼 차지하고 있고 유지보수 뭐 이만큼 차지하고 있었잖아요. 사실은 안 그렇죠. 시공 단계는 아주 적습니다. 해봐야 뭐 일, 이 년, 그죠? 삼 년까지 가고 유, 조업 및 유지보수는요, 요거 이십 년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어디서 우리가 돈을 더 save할 수 있냐? 뭐 비아이엠을 하든 뭐 digital twin을 하든 실제로는 manufacturing operation 단계 이쪽 훨씬 더 우리가 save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time scale로 우리가 좀 생각해 보자. Smart factory라는 것을 우리가 할 때 life cycle cost를 전체를 고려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insight를 가져보자는 측면에서 그렸고요. 제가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이렇게 구축했지만 저희가 앞으로 가야 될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뭐 특히 이제 포스코 같은 경우에 smart factory를 이렇게 뭐 구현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어 공사 다 끝난 다음에 아, 우리 smart factory 해야지. 그래서 쓰리디 모델을 그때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이제 뭐 자꾸 아이오티 붙여가지고 열심히 하려고는 해요. 그래서 이제 다행히도 포스코가 이 년 전부터는 smart construction을 의무화 시켜가지고 비아이엠을 초기부터 발주를 합니다. 그래서 좀 나아졌죠. 어느 순간인가는 가상의 제철소가 뭐 생길지도 모르겠습니다. 저희 희망이고요. 보시면 저희가 하는 일은 밑에서 열심히 쓰리디 모델을 만들고 시공을 하면서 데이터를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거기에 아이오티 센서들이나 기타 등등 추가되고 결국은 예측 생산, 예측까지, 예측 정비 하는 단계까지 고도화되어야 smart factory의 진정한 의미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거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life cycle cost를 전체 다 고려하는 투자가 좀 됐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그린 겁니다. One platform에서 데이터가 계속 축적되는 방식으로 일을 해야 한 사이클 돌았을 때 저희가 그 데이터를 다시 활용할 텐데 지금 건설업의 현실은 단계별로 이렇게 끊어져 있어서 데이터가 활용되기 어렵다. 그래서 이런 컨셉으로 우리가 투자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고요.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사실 하는 일이 뭐 제조업은 엄청나게 지금 많이 이렇게 digital twin도 활용하고 하고 있는데 건설업은 좀 아직도 미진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시작을 했고 저희 이런 작은 발걸음이 우리나라 건설산업 발전하고 국가 경제 규모에 발전하는데 조금이나마 기여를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